자, 강간죄의 착수식입니다. 자, 강간죄 의사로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 착수가 인정되죠. 자, 밑에 판례 나와 있죠? 밑에 판례 별표 쳐보세요. 아주 중요한 판례입니다. 자, 꺽쇠 1번 보면 항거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히 곤란하게 할 정도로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입니다. 개시 동그라미, 그쵸? 최협의 폭행협박이죠? 개시했을 때 착수가 있는 것이지. 자, 실제로 그래야만 한다 하면 틀려요. 됐어요? 실제로 X. 자, 됐네요. 자, 무슨 얘기냐? 올라갑니다. 자, 이 판례는 사실관계도 중요해요. 자, 만취된 갑은 내연관계에 있는 을녀의 딸 병녀의 방에 침입하였다. 병녀의 팔을 잡아 침대에 눕히고 일어나지 못하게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요 침대에 눕히고 일어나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 바로 뭐다? 최협의 폭행협박이 개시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착수로 봅니다. 자, 유방과 엉덩이를 만지자 술주정하는 것으로 생각하였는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팬티를 벗기려고 하자 이를 뿌리치고 건너갔다는 거죠. 자, 이 상태를 보게 되면 실제로 현저히 불가능하게 될 정도는 아니었다는 거죠. 아니었지만 개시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강간죄 착수로 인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꺽쇠 2번을 가보시게 되면 여기 팔을 낚아채어 일어나지 못하게 했죠. 일어나지 못하겠다는 것이 바로 뭐다? 개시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착수로 보는 거예요. 자, 마지막 줄 뿌리치고 동생방으로 건너갔다 하는 것은 종료하지 못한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기수는 아니지만 뭐다? 미수다. 착수를 인정했기 때문에 미수죄가 되는 판례입니다. 자, 다음 판례 보죠. 이 판례도 중요합니다. 별표 쳐보시고. 자, 갑은 간음할 생각으로 새벽 4시에 혼자 있는 방문 앞에 가서 방문을 열어주지 아니하면 부수고 들어갈 듯한 기세로 방문을 두드렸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 부분이 착수입니다. 착수. 그렇죠? 뛰어 내리겠다고 하는데도 창문으로 침입하려고 하였다. 갑은 강간죄 죄책을 질 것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빨간색으로 여기 부수고 들어갈 듯한 기세로 방문을 두드렸다. 동그라미. 여기가 착수입니다. 나와 있네 여기. 착수했다고. 그래서 강간 못했죠? 강간죄 미수가 됩니다.
다음 판례 중요하죠. 별표 치시고. 갑은 사촌 여동생 강간을 목적으로 침입한 후 안방에 자고 있던 을녀의 가슴과 엉덩이를 만졌다. 이 만진 것이 착수일까? 라는 거예요. 검사는 강간죄로 기소를 했는데 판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졌다. 단순히 만진 것만 갖고서는 개시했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강간죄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강간 밑줄 그시고 X. 착수를 인정하지 않았고 강간죄는 예비모죄로 처벌되는데 이 당시 판례 같은 경우는 90년도 판례죠. 그래서 이 판례는 주거침입만 인정했어요. 예비모죄는 현행법 개정에 따르면 예비모죄로도 갈 수는 있지만 판례 당시에서는 주거침입만 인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저의 관계. 자, 폭행협박을 통해서 강간하면 폭행협박죄도 별도로 성립할 것이냐 아니면 강간죄만 될 것인가 라는 것인데 판례가 뭐라 그래요? 강간죄만 된다는 얘기죠. 강간죄는 폭행협박을 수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폭행협박은 강간죄에 흡수가 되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법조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고, 자, 유사강간죄 가볼게요. 최근에는 유사강간죄 법조문도 출제가 잘 돼요. 자, 봅니다. 자, 구강이나 항문에 구강이나 항문에 성기를 넣는 것이 유사강간이에요. 또는 성기나 항문에 성기를 제외한 신체를 집어넣는 것을 유사강간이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판례 기출 가볼게요. 기출 가보시면, 자, 구강 내부에 손가락 등 신체를 집어넣는 것은 유사강간죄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구강에다 성기를 넣었을 때는 유사강간이지만 구강에다 손가락 넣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다. 됐고, 여기 볼게요. 여기 구강이나 항문에 성기 넣는 거, 그리고 성기나 항문에 신체를 넣는 거. 자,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둘 것이 형량인데요. 형량은 2년이야, 2년. 우리 강간죄가 3년이죠? 3년인데 유사강간죄는 2년입니다. 2년. 자, 그래서 요 기출문제 보시게 되면 형법은 유사강간죄의 법정형을 강간죄보다 낮게 규정하고 있다. 낮게 밑줄짝. 맞는 지문이죠. 그것도 좀 봐두시고, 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판례 하나가 나올 거예요. 판례는 아직 기출이 안 되었는데, 이 기출이 안 되었는데 기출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별표 쳐보세요.
자, 그럼 가볼까요? 갑은 자, 21시 48분경 술을 마시던 중 자신을 남자 화장실 앞까지 부축해든 을녀를 여자 화장실로 끌고 갔다. 잠근 다음에 강제로 입맞춤을 하려 하자 을이 저항하자 밀어넣은 후에 자신의 성기를 구강에 넣으려고 하였다. 그 뜻을 이루지 못했다. 갑의 죄책은 뭘까라는 거예요. 자, 성기를 을의 구강에 넣으려고 하였다 했으니까 유사강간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유사강간죄가 될 텐데 착수 시기를 두 번째 줄 여자 화장실로 끌고 갔다는 이 부분에 착수를 인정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세 번째 줄에 구강을 넣으려고 하였을 때 이때를 착수로 봐야 될 것이냐는 거예요. 어딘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여기 법조문 가보시면 여기 폭행협박으로 구강항문 등 신체의 내부에 성기를 넣거나 성문 항문에 손가락 신체를 넣는 행위, 넣었을 때 기수 아닙니까? 넣었을 때. 넣었을 때가 기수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착수라고 하는 것은 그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 착수로 봐야 되겠죠? 그쵸? 강간죄도 마찬가지였죠? 강간죄도 최협의 폭행협박으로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 이때 착수를 잡았잖아요. 그치? 자, 그래서 유사강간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 폭행협박을 할 때 착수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사실관계에서 어디가 착수일 겁니까? 두 번째 줄입니까? 세 번째 줄입니까? 여기지? 여자 화장실로 끌고 갔다라고 했을 때 요때를 착수로 잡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꺽쇠 1번에 착수 시기는 강간죄 등, 맞지? 강간죄 등 행위에 나아갔을 때 착수가 된다. 그래서 꺽쇠 2번 강간죄는 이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 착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간음행위가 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아까 했었잖아, 그치? 이 논리는 여기 유사강간죄도 똑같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착수를 어디로 잡았다? 여기 두 번째 줄에 여기로 잡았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결국 기소 안 됐지? 넣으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잖아요. 실패를 했기 때문에 유사강간죄는 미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사강간죄 미수가 됩니다.
미수가 됩니다. 미수가 됩니다. 그리고 뭘 했어요? 여기 여자 화장실에 문을 들어가서 문을 잠갔다고 했잖아요. 남자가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남자가 범죄의 목적으로 여자 화장실 공간에 들어가는 것은 주거침입이 됩니다. 그래서 유사강간죄 착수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주거침입이 나중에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경합범이 돼버려요. 경합범. 그래서 양죄는 경합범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지. 자, 기출문제 저 맨 밑에 해설 보시게 되면 여기 보세요. 피고인이 그 행위를 착수할 때는 성폭력 처벌법상의 주거침입 유사강간죄를 범할 수 있는 주거침입죄를 범한 자에 해당되지 않는다. 즉 여기서 말하는 이 주거침입 유사강간죄가 되려면 주체가 주거침입을 범한 자가 유사강간했을 때 주거침입 유사강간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거침입 유사강간죄가 되려면 그 신분 자체가 주거침입을 한 자만이 가능한 거야. 그런데 이 위에서 보았듯이 유사강간 착수가 먼저 있다 보니까 이때는 뭐다? 이 성폭력 처벌법상의 주거침입 유사강간죄를 범한 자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안 되기 때문에 경합범 처리를 하겠다 하는 거예요. 이런 논리입니다. 자, 그래서 꺽쇠 1번 가보시면 주거침입 강제추행죄, 주거침입 강간죄 등은 어디 나와 있는 거야? 성폭력처벌법에. 이 주체는 누구다? 여기 주거침입죄를 범한 자가 주체가 되는 거예요. 주체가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요 사람만이 이 죄를 범할 수 있으므로 그 외자는 안 되는 거죠. 이걸 우리가 신분범이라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사실관계에서 보았듯이 여기서는 주거침입이 있고 그 다음에 유사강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침입이 있기 전에 미리 이 유사강간죄 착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논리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야. 됐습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일단 끊어보세요. 끊어보시면, 자, 앞뒤 선후가 바뀌어서 강간죄 등을 범한 자가, 여기 범한 자가 주거침입을 했을 때는 여기 해당되지 아니하므로 그때는 경합범이 될 뿐이다. 이런 논리입니다. 자, 됐어요. 중요한 것은 뭐다? 시험에 나올 만한 것은 꺽쇠 1번보다는 꺽쇠 2번하고요. 꺽쇠 2번하고 요 밑에 있죠, 여기. 여자 화장실로 억지로 끌고 들어가게 하였다고 했을 때 유사강간죄의 착수가 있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 지문을 그대로 던져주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성폭력처벌법상의 주거침입 유사강간죄가 된다 하면 틀려요. 그런 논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